안녕하세요. 한국인 아마존 셀러들을 위한 채널 K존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강의 벌써 네 번째 강의, 1000만원으로 솔직히 얼마나 벌 수 있어요? 제가 자본금이 요 정도 있는데 이걸로 얼마나 벌 수 있어요? 제가 정말 많이 들었던 질문이고, 제가 정말 여러분한테 솔직하게 말씀드리고 싶었던 강의 중에 하나입니다. 여러분들 너무 그동안 아마존 유튜버분들이 정말 너무 많이 떡밥 같은 걸 뿌려놨다 그래야 되나? 너무 많이 과장되게 말씀하신 분들이 많아서 오늘 정말 저는 현업 셀러 입장에서 진짜로 1000만 원이면 솔직히 이제 막 시작하시는 분이 과연 얼마나 벌 수 있을까? 오늘 정확한 숫자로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오늘부터 오늘 제가 가상으로 같이 함께 판매해 볼 제품은 디스크 골프라는 제품입니다. 디스크 골프. 이제 골프처럼 이렇게 던져가지고 넣는 거고, 골프공 대신에 저런 부메랑 같은 걸 넣으신다고 생각하면 이해하기 쉬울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아마존에 분석해본 결과인데요. 디스크 골프로 검색을 했고요. 아마존에 이거 지금 현재 돌아가는 프로그램 바이럴런치 빅데이터 분석 프로그램입니다. 한 달 판매량 수를 보니까 1등이 5,000개를 제가 판매하는 걸 봤는데, 뭐 2등도 한 1,700개, 뭐 쭉 보니까 1페이지에서 꼴등하는 애가 한 200개 정도 또는 300개 정도 판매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판매는 어느 정도 일어나는 것 같은데, 자, 보시다시피 광고가 하나도 없습니다. 광고 제가 한 이거를 한 달, 한 두 달 정도 분석을 한 것 같은데 광고가 진짜 안 돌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광고를 안 키는 거예요. 디스크 골프라는 키워드 자체로. 그래서 아, 이거 진짜 경쟁은 별로 없는데 시장 판매는 그래도 조금 조금 계속 꾸준히 일어나고 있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되고 진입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보니까 5등 판매량, 10등 판매량, 1페이지 평균 판매량 보니까 내가 1페이지 들어가려면 리뷰 수가 한 10개에서 175개 정도면 충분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요거 정도면 괜찮겠다 싶어서 이제 점점 분석을 계속 해봅니다. 그 월 이제 판매량들도 연간 판매량 2018년부터 시작해서 지금 생각보다 꾸준하죠. 그리고 가장 많이 판매되는 건 5월달이에요. 왜냐면 이제 밖에서 날씨 좋을 때 날리고 노는 거니까. 이때가 딱 방학 시작할 때죠. 방학 시작할 때. 그리고 미국에서는 이제 이게 성장률이 연 188% YOY로 성장을 하고 있는 것 같아서 오, 진짜 괜찮다 괜찮다 해서 수수료도 한번 알아봤습니다. 수수료. 제품 판매가 평균적으로 39불에 되고 있고요. 15% 수수료인 6불, 그리고 아마존 배송비 수수료가 5.15불입니다. 제품 크기는 638인치고요. 무게는 2파운드일 때 기준입니다. 그래서 보니까 39불에 판매하면은 11.15의 수수료를 내야 되고요. 제가 1등 제품이 아니다 보니까 이제 막 치고 올라간 제품이니까 저는 가격을 좀 낮춰서 판매할 계획을 가지고 있어서 34.95에 판매하게 되면 10.39에 아마존 FBA 수수료를 저는 예상하고 이 시장에 진입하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제가 알리바바에서 약 10개 정도 되는 공장들에게 다 연락을 돌렸고요. 그리고 나서 약 3개 공장에서 제품을 직접 구매해서 받아봤습니다. 자, 그 중에 한 군데인데요. 여기 보시면 15년 된 회사가 있죠. 15년 된 회사. 15년 된 아마존 회사고 verified 된 회사예요. 보니까 이 공장 홈페이지 들어가 보니까 이런 아이들이 가지고 노는 장난감, 플라스틱을 전문적으로 만드는 제조업 공장이더라고요. 그래서 가격을 보니까 0.7불에서 1.5불이라고 적혀있죠. 그런데 최소 수량이 500개입니다. 그래서 제가 5개씩 한 세트로 만들려고 했거든요. 근데 지금 미니멈 오더가 그러면은 100세트가 되겠죠. 근데 제가 나중에 가방을 또 얘기해 드릴 거지만 가방이 또 500개가 미니멈이에요. 그래서 제가 2500개를 주문하기로 했습니다. 2500개를 주문하기로 했고, 그랬더니 가격을 공장에서 저한테 1불로 견적을 주셨고요. 그러니까 요 사이 가격이 되겠죠. 요거 사이 가격. 그렇게 되니까, 그리고 나서 공장 결제는 어떻게 하냐면 아마존 처음에 알리바바에서 결제할 때 30% 먼저 지불하고요. 그리고 나서 나중에 제품을 받을 때 70% 대금을 지불하는 걸로 결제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포함사항입니다. 포함사항. 그 제가 내는 1불, 개당 1불 가격에 뭐가 포함되어 있냐면, 자, 5개를 한 개에 세트하는 포장 박스, 그리고 우리 제품을 우리 브랜드 로고가 들어간 제품이어야 됩니다. 그리고 충격 완화제를 넣어주시기로 했고, 제품 박스에 우리 스티커, 정품 스티커를 붙여주시기로 했고, 원산지 표기 스티커를 또 Made in China를 붙여주시기로 했습니다. 자, 그러고 나면 이제 그 디스크 골프는 소싱이 끝난 건데, 제가 실제로 이걸 미국에서 플레이해본 결과, 그러니까 가지고 놀아본 결과 이제 가방이 좀 필요하더라고요. 그래서 가방을 같이 세트화해서 판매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생긴 가방인데, 가방 회사는 한 5군데 정도 연락을 해서 그 중에 3군데에서 샘플을 받아봤습니다. 그래서 보니까 이 회사도 7년짜리 회사고요. 7년짜리 회사고 여기도 가방이나 봉제를 전문으로 하는 회사입니다. 그래서 보니까 가격이 5.4불에서 7.9불이죠. 근데 미니멈 오더가 500개예요. 그래서 제가 처음에 연락하니까 5.9불인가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가격이 너무 높아서, 뭐 물론 이게 좀 멋있게 생기고 좀 하긴 했지만, 아, 그런가. 그래서 어쨌든 제품을 샘플을 받아봤습니다. 샘플을 받아보니까 실제로 이 회사가 가장 제품이 멋있었고, 색깔도 생각보다 중국에서 짝퉁 색깔 그런 느낌이 좀 안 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딜을 치기 위해서 두 가지 방법을, 단가를 낮추기 위해서 두 가지 방법을 사용합니다. 첫 번째로는 요 앞에 디스크 골프 넣는 거 있죠? 요게 필요가 없어요. 제가 실제로 해보니까.
그래서 얘기합니다. 아, 사장님 요거 빼주세요. 했더니 단가가 조금 내려갔어요. 그리고 나서 제가 한 가지 기술을 더 사용하는데, 우리 어차피 아마존에 넣을 때는 이거 디스크 골프랑 우리 가방이랑 함께 넣어서 함께 갈 거죠. 그런데 가방을 따로 포장해서 그쪽으로 배송해서 같이 포장하면 좀 이상하죠. 그래서 제가 어떻게 가격을 낮추게 얘기했냐면 가방 공장 사장님한테, 사장님 저 이거 포장해 주실 필요 없어요. 이거 그냥 제 디스크 골프 공장에 보내주시면 걔네가 알아서 포장할 겁니다 라고 얘기하면서 아무것도 그냥 택도 달지 말고 Made in China도 달지 말고 아무것도 달지 말라 그랬어요. 왜냐면 그거 디스크 골프 공장에 다 해줄 거니까. 그래서 그 가격을 낮춰서 제가 500개의 한 컬러로 포장 안 하는 조건으로 해서 자, 한 개당 4불로 네고를 받았습니다. 계속 솔직히 계속 얘기했어요. 베스트 프라이스가 얼마예요? 얼마예요? 하면서 처음에 우리 거래할 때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하면서 500개 정도를 이렇게 받기로 공장하고 얘기가 되었습니다. 그럼 지금 제품 원가가 얼마인가요? 5불에다가 4불 더하니까 9불이 되겠죠? 자, 그러면 이제 배송비입니다. 배송비. 자, 배송비 얼마인지 잘 모르시는 분들은 배송비 CBM 계산기라고 구글에 치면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 CBM 계산기에다가 길이에다가 폭에다가 높이 그리고 개수까지 넣으면 우리 몇 CBM인지 나오거든요. 그럼 이거를 가지고 이제 forwarder한테 연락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 이만큼 해서 보낼 건데 배로 보내면 얼마야, 비행기로 보내면 얼마야. 그리고 거기다가 꼭 DDP 조건이라는 말씀을 같이 넣어주셔야 됩니다. 그럼 이제 그 관세라든지 통관세를 모두 다 포함한 가격으로 우리에게 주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받았더니 1419불이랍니다. 배로 보냈을 경우에 생각보다 이게 무게가 꽤 나가요. 그리고 그랬더니 계산하니까 개당 2.83불입니다. 자, 그러면 이게 얼마를 우리가 벌 수 있는 거야? 아직 생각보다 감이 안 오시죠? 그래서 제가 준비한 게 하나 있습니다. 따단. 자, 그래서 이제 우리가 손익분기를 계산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엑셀 파일에다 사실 다 작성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작성한 것들을 같이 한번 보면 오늘 디스크 골프인데 제품 원가 9불이고 아마존 평균 판매가 39.9불에 판매 우리 예상가 34.95불에 판매 수수료가 이거 15%죠. 여기서 15% 그 제품 크기 나오면은 이제 그 크기에 맞게 FBA 배송 비용이 또 나옵니다. 그러고 나면은 아마존 수수료 합계, 그러니까 요거 더하기 요거 더한 게 여기 나오겠죠. 근데 이제 제가 받은 견적을 그냥 여기 입력하는 겁니다. 비행기로 보냈을 때 얼마, 배로 보냈을 때 얼마. 그러고 나면 판매 마진이 딱 나옵니다. 여기서 이게 다 뺀 거죠. 판매 마진이 한 개 팔 때마다 우리가 남는 돈이 12.73불입니다. 현재 환율이 1,200원으로 저는 계산했고요. 마진율은 이거 판매랑 원가 대비해서 108% 나오게 됩니다.
우리가 총 사용한 금액은 여기 쭉 적혀 있습니다. 이거 좀 이따가 한번 제 엑셀 파일 다운로드 받으셔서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뭐 가방에다가 가방 샘플 비용이 또 있죠. 샘플 3개씩 구매한 것들. 그리고 상표권 등록도 했습니다. 상표권 등록 600불 코트라 지원 받아서 했고요. 그리고 광고 비용 제가 약 2,000불 정도 잡았고, 그리고 이제 배송 비용, 중국에서 미국 보내는 거 등등등등, 로고 만드는 비용 뭐 쭉 했습니다. FBA 비용까지 다 계산해서 요 정도 비용이 나왔습니다. 자, 근데 사실 이거는 정말 아무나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냥 나 얼마 쓸 거라고 계획만 잡는 거거든요, 이거는. 근데 이거는 정말 실제 도움이 하나도 안 됩니다. 실제로 하실 거면은 지금과 같이 현금 흐름표를 반드시 작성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지금부터 우리 같이 다시 한번 창업해 볼 건데요. 이번에는 숫자로만 창업을 할 거예요. 숫자로만. 자, 자본금 1000만 원을 가지고 우리 시작합니다. 분석 프로그램 바이럴런치 시작하자마자 첫 주에 구매했고요. 58,560원. 그래서 디스크 골프라는 제품을 한번 해보면 어떨까 하면서 이제 샘플을 주문을 합니다. 알리바바에서 디스크 골프랑 샘플 각각 3개씩 1차 샘플 주문하는데요. 이게 보시면 샘플 가격은 무료인데 배송비만 받았죠. 왜냐면은 디스크 골프 같은 거는 한 개당 1불 정도밖에 안 하기 때문에 그 공장에서 우리에게 샘플을 무료로 제공해 주었습니다. 근데 이제 가방은 그렇지 않죠. 가방은 약 10불씩 다 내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잡혔고요. 그리고 3주차에는 이제 괜찮은 것 같아서 샘플을 받고 나서 로고 디자인 먼저 들어가기 시작했습니다. 모두 다 크몽 아웃소싱을 저희 맡겼고요. 로고 디자인 하는데 저 10만원, 그리고 박스 디자인 하는데 10만원인데 사실 박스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단순하게 했을 경우에 10만원입니다. 조금 더 디테일하게 하시는 경우에는 약 20만원 정도에서 30만원까지 생각하셔야 됩니다. 근데 저는 정말 단순하게 했기 때문에 그래서 좀 저렴하게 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디스크 골프 2차 샘플이라고 적혀있죠. 2차 샘플 4주차에 이제 우리가 2차 샘플을 주문할 때는 우리 로고가 들어간 제품을 한번 만들어서 보내주세요 라고 하는 겁니다. 가방 샘플 같은 경우에는 아까 제가 앞에 부분 자르고 다시 한번 만들어서 우리 로고 앞에다가 프린팅해서 한번 보내줘 보세요 해서 그거는 각각 제가 100불씩 지불했습니다. 그리고 이때 5주차 때 처음으로 아마존에 가입하게 됩니다. 아마존 처음으로 이때 가입하게 되는데 아마존 첫 비용 39.99불 나갔고요. 그리고 이때 가입을 하면서 제가 동시에 아마존 알리바바에 오더를 넣습니다. 자, 우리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 그래서 처음 대금에 500개씩 500씩 하는 거에 30%를 지불하게 됩니다. 그래서 공장에다가 90만원과 72만원을 먼저 선입금을 했고요.
다 알리바바를 통해서 입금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디스크 골프하고 가방 2차 샘플 가격 있죠. 그 같은 경우에 벌크 오더를 넣게 되면은 샘플비를 다시 돌려주는 회사들이 꽤 있어요. 그래서 제가 같은 경우에는 요거를 다 돌려 받을 수 있었습니다. 가방 만드는 값이랑 요것도 다 값 다시 다 돌려 받았고요. 그리고 이때 6주차 때 그 코트라를 통해서 상표 등록을 600불을 내고 진행하게 되고요. 요 같은 경우에는 약 8개월 정도 소요가 될 겁니다. 일단은 어쨌든 네, 등록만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때 한번 7주차, 8주차 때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고요. 그리고 이때 9주차 때 아마존 비용이 한 번 더 나갑니다. 판매 한 번도 안 했는데 벌써 두 번 냈어요. 아마존 가입비만. 그러고 나면 이제 제품 완성이 이때 딱 되는데요. 이때 저희 딱 리드 타임상 제품 완성이 되어서 이때 제가 9주차에 나머지 70%의 대금을 회사에 지불을 합니다. 이때 다 지불을 했고요. 요만큼씩. 그리고 이때 중국에서 중국 가방을 그 디스크 골프 비용을 보내는데 6만 원이 들었고요. 그리고 배송, 그러니까 중국에서 한국으로 완성된 제품이 제가 받아봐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사진도 찍고 해야 되니까 아직 사진 안 찍었어요. 그래서 요거를 가지고 한국으로 보내는데 배송 대행들을 통해서 3만 원 정도 비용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배송을 중국에서 바로 미국으로 아마존 창고로 보내는데 배송 비용이 약 170만 원 정도 들었네요. 이거 들었고 이때가 10주차입니다. 벌써 일주일 또 지났어요. 그러고 나면은 제가 이제 제품을 받았겠죠. 중국에서 온 거를. 요거를 우리 이제 그 크몽에 또 맡겨가지고 아마존 전문으로 사진 촬영하시는 분에게 맡겼더니 약 20만원 정도 사진 5장에다가 편집해서 총 그 5장이 나오는데 20만원 정도 비용을 지불을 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궁금하신 거 있으신 분들 계실 거예요. 여기서 궁금하신 거는 이제 내가 리스팅을 안 했는데 어떻게 아마존한테 보냈어? 라고 하시겠지만 그 전에 미리 가리스팅을 했어요. 이제 가짜 사진으로 등록을 해놓고 바코드만 받아서 이제 아마존 창고에 넣고 지금 이제 9주차부터 시작해서, 10주차부터 시작해서 계속 이제 제 제품이 미국으로 가고 있습니다. 가고 있는 동안 저는 계속해서 이제 상품 리스팅을 완성해 나가면 되는 겁니다. 자, 13주차에 판매 아직도 한 번도 안 되는데 한 번 또 나갑니다. 이거 아마존 FBA seller 가격 계속 나가는 거니까 생각 꼭 하셔야 돼요. 자, 그러고 나면 14주차에 드디어 우리 제품이 미국 아마존 창고에 도착합니다. 그러고 나면 이제 지금부터 해야 될 일들이 광고 비용을 집행을 해야 되는데요. 우리 통장에 사실 이때 130만 원 정도밖에 안 남습니다. 여러분들 계속 생각을 하셔야 돼요. 우리 현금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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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닥이 나고 있습니다. 지금 1000만 원부터 시작해서 130만 원 정도, 130만 원이 남아있네요, 이때. 그랬는데 이때부터 하루에 20불짜리 버짓, 그러니까 일주일에 7일로 따지면은 16만 8천 원을 들고 매일매일 광고를 20불씩 합니다. 키워드 광고. 이때 하는 광고는 최적화가 돼 있지 않기 때문에 효율이 굉장히 낮을 거예요. 리뷰도 안 달려있고. 그래서 15주차, 16주차 판매를 했더니 10개가 팔렸습니다. 30만원치 광고하고 그쵸, 30만원을 못 벌었어요. 그래서 29만원. 여기에는 매출에서 아마존 그 fee 빼고 저한테 들어오는 금액이거든요. 요거만큼 들어온 금액을 들어오니까 다시 현금이 조금 늘었습니다. 120만원 됐죠. 그러나서 또 이거 판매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아마존 셀러 또 나갑니다. 요거 진짜 주의하셔야 돼요. 그러고 나면 그때 또 다음 주 2주 동안에도 또 16만 8천원씩 버짓 20불씩 해서 캠페인을 한 개씩만 돌려주었습니다. 그랬더니 이제는 20개 정도가 팔렸네요. 2주 동안. 근데 이때까지만 해도 리뷰가 거의 한 개, 두 개? 뭐 보통 이렇습니다. 20개가 팔린다 그래서 20개 리뷰가 다 달리는 게 아니기 때문에 리뷰가 정말 한 개, 두 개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나서도 계속해서 돌려주다가 한 두 달 정도까지 이렇게 돌려줬고요. 이때 끝나니까 한 리뷰가 한 8개 정도, 8개 정도 될 거라고 예상을 합니다. 그러고 나면은 이제 60개 대, 60개 정도 판매가 됐죠. 2주 동안. 점점 점점 조금씩 조금씩 올라가는 겁니다. 그럼 리뷰가 어느 정도 쌓였다 싶으면 이때 조금 본격적으로 이제 저는 힘을 줘서 제품을 밀기 시작했고, 하루 버짓을 30불로 늘려서 일주일에 25만 2천원 광고를 태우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제품량이 점점 점점 판매가 조금씩 조금씩 증진이 되고 있고요. 그렇게 돼서 이제 저희가 6개월 딱 26주차까지 완료가 될 때가 제 현금 주머니에 있는 돈이 794만 5,032원입니다. 그리고 재고로는 250개가 아직 남아있고요. 현재 250개는 판매된 상태입니다. 근데 제가 계산하다 보니까 한 개 빼먹은 게 있어요. Replacement fee를 까먹었는데 저희가 중부로 보낸 모든 제품들이 서부하고 동부로 나눠야겠죠. 2일 안에 미국에서 전부 다 배송이 돼야 되니까. 그래서 내 창고에 있는 물건을 재배치하는데 한 개당 0.5불씩 들어서요. 이거 350개 재배치하는데 175불 나왔습니다. 요거는 따로 추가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6개월 마무리했을 때 제 지갑에는 요렇게 남게 되었고, 그 달부터 6개월부터 매달 매출이 838만 8천원이 나왔고, 수수료로 아마존에 이만큼을 지불했고요. 200만원, 250만원 정도. 그런데 원가가 280만원 정도니까 수익이 300만원 정도 남게 되었어요. 근데 또 광고비 또 빼야죠. 그래서 광고비 또 뺐고 아마존 계정비 또 뺐습니다. 그랬더니 월 순수익이 199만 9,212원 나왔습니다. 세금 계산 아직 안 된 가격이고요. 현재 이 제품에서 판매되는 양이 1등이 5,000개에서 6, 네, 저는 200개 정도로 잡았으니까 그렇게 제가 크게 과장했다고 저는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1,000만 원을 가지고 내가 아마존을 시작하면 6개월 동안, 그리고 6개월 그 후부터는 얼마 정도 벌 수 있을까 라는 주제를 가지고 현업 셀러 입장에서 여러분들이 현실적으로 계산하기 쉬운 방법을 통해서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사실 여러분들이 지금 한 번 영상을 보시고 나서 모든 걸 다 터득하시기는 굉장히 힘드실 거고, 현실적으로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앞으로 강의들을 통해서 이렇게 계산하는 방법들이라든지 여러분들이 정말 이 정도 금액은 버실 수 있게끔 제가 여러분들에게 강의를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보신 PPT와 그리고 이 엑셀 파일은 모두 저희 블로그에 다 올라갈 예정이고요. 앞으로도 저희는 한국인 아마존 셀러분들을 위해서 도움이 될 수 있는 또 개인 셀러들 분들 위주로 우리 저희의 강의 영상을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눌러주시고 네, 뭐 다음 영상에서 또 뵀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한국인 셀러분들 화이팅!